내 인생은 왜 바뀌지가 않지? 아무리 노력해도 다른 사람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고, 직장에서는 나아질 기미도 안 보이고, 재테크가 유행한다 해서 주식도 많이 했는데 거의 가진 돈을 다 잃어가고 여자친구한테도 차이고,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지? 나한테 미래는 있는 건가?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한동안 유튜브를 이제 쉴 건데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제가 있었던 일들이랑 그 다음에 좀 여러분들한테 혹시라도 기존의 구독자님 포함해서 새로 들어오신 분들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한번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 그냥 짧은 인생을 살면서 느꼈던 이야기 중에 하나고요. 제가 30살 때부터 제대로 직장 생활을 어떻게 보면 시작을 했고, 물론 그 전에 장교 생활하고 짧게 짧게 회사를 다녔는데 10년 동안 회사 생활을 하면서 좀 마음의 변화나 그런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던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제가 책을 소개를 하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짧게 소개드리면 앞으로 40을 앞둔 86년생, 지금 무직 백수이고요. 전업 블로거로 도전을 하고 있고, 여행을 좋아하는 그냥 평범한 30대 남자입니다. 여러분 혹시 끌어당김의 법칙 알고 계세요? 예전에 책을 조금이라도 읽어보셨다면 국내에서는 꿈꾸는 다락방이 있었고 해외에서는 시크릿이 엄청 유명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한동안 유행을 하다가 어느 순간 또 잠식이 되었죠. 거기에 있는 유명한 해외의 강사들이나 그런 사람들도 사기꾼도 물론 있었고, 이게 비과학적이다, 과학적이지 못하다라고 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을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제가 30대 초에 그렇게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직장도 새로 들어왔는데 뭔가 답답한 시기가 계속 이어지고, 그리고 또 해외 주식으로도 돈을 많이 잃다 보니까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때 30대 초반 때는 특히나 힘들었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그 블로그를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은 계기가 있거든요. 자, 여기 혹시 이 책들 제가 한 번씩 제목 읽어볼게요. 전제의 법칙, React, Reality Transurfing, Divine Matrix, 삶으로 떠오르기, 부는 어디에서 오는가, 마지막으로 상처받지 않는 영혼입니다. 7권 혹시 이 책들의 공통점이 어떤 건 줄 아세요? 무거워라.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진솔미님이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하와이 대저택님을 보다가 점점 진솔미님 영상에 재미를 들여서, 그리고 말투나 이런 것들도 좀 재미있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그 책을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힘든 시기에 이런 끌어당김의 법칙이 제대로 되는 건가? 어차피 돈 드는 거 아니고, 그리고 만약에 내 삶이나 인생을 좀 바꿔줄 수 있는 계기가 있다면 믿어서 나쁠 건 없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영상도 많이 보고 이제 책을 읽어본 거죠. 그렇게 하면서 이게 책을 점점 알면 알수록 그 지식이 쌓이면서 뭔가 풀이가 되는 게 아니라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양자역학부터 해서 종교적인 관점까지 다 가다 보니까 불교나 기독교까지 그런 식으로, 저는 무교이지만 이렇게까지 점점 파고들면서 좀 심오한 세계가 있구나 그런 식으로 알게 되었고, 처음 시작은 제가 우연히 블로그를 물론 했지만 그때도 좀 답답한 게 많았어요. 직장을 다닌 지 한 5년차 정도 되고 대리였는데 과연 내가 그냥 이렇게 살아가면서 언제까지 회사를 다닐 수 있을까? 대리에서 과장 달고 과장에서 부장, 팀장이 되면 내 위에 선배들 그렇게 지금 되고 있는 사람들을 보니까 이게 좀 답답한 거예요. 언제까지 회사를 다닐지도 모르고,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다 보니까 그때 블로그를 시작하자라고 하면 아마 공부를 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막 제가 엄청나게 돈을 벌겠다, 부업에 대해서 열심히 하겠다. 물론 다른 친구가 한 명 더 있었는데 그 친구와 여러 부업을 도전을 했다가 다 실패를 했죠. 그리고 나는 나만의 길로 그냥 일단 글부터 꾸준히 써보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글을 썼습니다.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었어요. 인플루언서를 그래서 노렸는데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5번 해도 떨어지고 6번째도 떨어지고, 그러면서 100번 쓰기를 100번 정도 해보자. 100일 동안 100번 쓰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도 빠짐없이 100일 정도 쓰다 보니까 한 번 정도 쓰는데 아침에 새벽에 5시에 일어나서 블로그 글 쓰기 전에 이렇게 100번을 쓰면 나는 인플루언서가 된다. 나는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된다. 아마 그런 식으로 썼을 거예요. 그렇게 100번을 쓰면 빨리 써도 한 25분 그 정도 걸리죠. 그렇게 100일 동안 다 쓰고 나서 그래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에이 이거 괜히 시간만 날렸다, 사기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또 무사히 넘어갔죠. 넘어가고 2023년 4월 15일에 제가 좋아하는 하와이 대저택님 오프라인 수업을 갔습니다. 오프라인 강의를 가서 오후 2시부터 삼성동에서 한 4시간 정도 들었거든요. 그때는 제가 하와이 대저택님 매우 좋아했습니다. 지금은 영상을 보진 않는데 <laughs> 그렇게 오프라인으로 찾아가서 아 정말 앞으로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했던 좋은 말들을 또 한꺼번에 들으니까 좋은 시간이었죠. 그때 뭔가 마음에 좀 저릿함을 느꼈습니다. 이게 기분이 좋은 것도 아니고 약간 뭐라 해야 될까? 그냥 구름을 걷는 느낌? 그러다가 집에 와서 잤습니다. 주말이니까. 다음날 일요일에 일어났는데 휴대폰에 그 네이버 홈 개설을 하래요. 인플루언서 선정이 되면 그렇게 알림이 오거든요. 그 강의를 들은 바로 다음날 이렇게 운이 좋게 선정이 되고 나서 와, 이게 정말 이루어지는 건가? 이루어졌잖아. 좀 신기하기도 하고 그런 경험을 먼저 했습니다. 그때부터 약간 이런 정말로 내가 끌어당김의 법칙 이런 것들이 있는 건가? 살짝 100% 아직은 아니지만 의심은 했습니다. 저는 항상 의심을 <laughs> 많이 가지는 사람이라서 그렇게 했는데 지금까지 그냥 꾸준히 이거에 대해서 맹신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마음가짐이 좀 어느 정도 바뀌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예전에는 좀 절박함을 가지고 엄청 힘들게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런 것들을 했는 반면에 지금은 뭐 그런 것들 전혀 상관없고 정말 이룬 사람처럼 내가 만약에 구독자 10만 명이 되고 싶어. 그러면 이미 10만 명이 된 사람처럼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목표를 뭐 잡는 것도 아니고, 아, 나는 꿈을 이미 이룬 사람이다. 그게 별로 절박하지 않다. 그런 식으로 좀 마음가짐이 바뀐 것 같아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노력을 해야지 기본적으로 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맨날 내가 하는 것들은 똑같이 그냥 하고 나의 마음가짐만 절박함을 좀 버리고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꾸준히만 하면 언젠가는 결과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책들 중에서 이게 책이 좀 내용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딱 추천드릴 만한 책이 요 중에서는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뭐냐면 첫 번째가 이 디바인 매트릭스입니다. 원래 그런 양자역학이나 이런 내용들이 엄청 어려워서 책 읽다가 자기도 하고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많은데 그래도 요거는 좀 두꺼움에도 불구하고 제가 좀 재미있게 금방 읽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것들 이게 100% 과학적이거나 입증된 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한번 읽어볼 만한 첫 번째 입문서가 요 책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살짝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 두 번째 리얼리티 트랜서핑이 있습니다. 이거는 책이 총 3권인데 1권을 먼저 읽어보고 나중에 좀 더 이게 재밌다, 한 번 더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2권을 이렇게 구매해서 읽어보면 어떨까, 그렇게 추천드리고요. 예전에도 제가 책 추천을 한번 했습니다. 저의 인생관을 그래도 한번 또 바꿔준 책은 책 제목이 인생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추천을 드렸었는데 혹시라도 좀 지금 내 삶이 좀 답답하고 약간의 변화를 좀 주고 싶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한다면은 이 책을 읽어보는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저 광고 받은 거 당연히 아니고, 다 책은 전 무조건 다 돈을 주고 사는 편이라서, 근데 뭐 도서관이나 다른 데에서도 구하면은 쉽게 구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책 소개도 할 겸 그런 것들을 믿는 사람들도 있다.
요 얘기를 하고 싶어서 가기 전에 영상으로 마지막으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원래 이런 이야기를 제가 누구랑 만나서 이야기를 하거나 절대 못 하거든요. 왜냐하면 당연히 친구를 만나면 근황이나 인생 이야기나 뭐 블로그 이야기 이런 것들만 하는데, 갑자기 제가 아무리 친한 친구라고 하더라도 야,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아냐? 이렇게 하면은 저 무슨 사이비 종교에 빙의된 사람 같잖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굳이 막 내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바깥으로 표출할 필요가 없는 게, 그냥 나 혼자 이런 것들을 알고 한번 실천을 해보면 그게 결과로 나오니까 굳이 뭐 다른 사람들한테 이거를 뭐 종교처럼 설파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지금 유튜브에서 이렇게 설파, 어떻게 보면 설파일 수도 있는데 여전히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좀 미안한 죄송한 영상이지만 저한테는 그래도 최소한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절대로 강요는 아니고 그냥 조금이라도 그런 양자역학이나 인생에서 작은 전환점, 작은 변화를 한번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책들을 같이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그 진솔미님 영상 제가 엄청 자주 봤거든요. 영상 하나당 길면은 뭐 20분, 30분 이런데도 제가 한 20번 이상 돌려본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감명 깊게 봤는데 요즘 활동을 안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냥 책으로 대체해서 저도 많이 읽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또 설명할 것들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게 막 깊게 많이 알고 있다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약간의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다, 그 정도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